자유권도 모르고 기본권도 몰라?
에라이 개새끼야.
우리는 자유집은 없어.
네가 정당하게 얘기하면은 안경
가라, 가.
그리고 오라고 해, 새끼야.
가라, 가.
그리고 정당 따지고.
왜 술들 먹고 왜 시비를 걸어?
술을 먹던 안
에라이 개새끼야.
어?
기본적인 얘기잖아.
아이씨, 진짜 쓰레기들이 진짜.
너 여기서 이거 할 수 있어 없어?
너 집회 자유가 있는 거야?
집회자.
어디가 욕하고. 어?
우리도 일이 있어, 새끼야.
너 길거리에서 여기 마이크 하고 할 수 있어 없어?
경찰 관리받고 물어봐. 경찰 관리.
야, 이 또라 새끼야. 내가 그랬지.
아, 너
만약에 저기 하려면 안경 벗고 하라고.
나와.
정신 새끼 아니야, 저거. 에라이.
아니,
너 여기서 하는 자체가 불법이야.
그만하시라고요, 좀. 아, 진짜 말을 못 들어요.
여기서 불법이 아니에요.
욕하세요, 왜 욕을 하세요?
아니, 불법이 아니에요.
불법이 아니에요.
왜 아니에요? 노상에서 이렇게
왜 불법이었으면 단속을 하죠.
아니에요?
왜 아니에요?
아.
아, 우리는 불법 이 새끼들을 보는 거 아니야?
욕하지 마시라고요, 좀.
아.